출애굽기 삼십구 장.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예복들을 그들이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들을 만들었다. 금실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꽃모시실로 에봇을 만들었다. 금판을 얇게 두들겨서 실같이 잘라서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모시실 속에 섞어 수놓았다. 에봇에 붙어 있는 멜빵들을 만들어 그 두 끝에 연결되게 하였다. 그 위에 장식된 에봇에 매는 띠도 에봇을 만든 것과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다. 금실과 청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꽃모시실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 호마노들을 만들어 금테에 물렸다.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새겨졌다. 그리고 그것들을 에봇의 멜빵들 위에 이스라엘 자손을 기억나게 하는 보석들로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에봇을 만드는 것처럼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과 꽃모시실로 수노와 흉패를 만들었다. 그 흉패를 두 겹으로 접으면 정사각형이었다. 접으면 그 길이는 한 뼘이고 그 너비도 한 뼘이었다. 그 안에 보석을 네 줄로 끼웠다. 첫째 줄은 홍보석과 황옥과 녹주옥 줄이었고 둘째 줄은 석류석과 남보석과 홍마노였고 셋째 줄은 호박과 백마노와 자수정이었고 넷째 줄은 녹보석과 호마노와 백옥이었다. 금테에 꽉 끼웠다. 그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그들의 이름과 함께 열두 개였다. 열두 지파의 이름에 따라 각 이름이 인장반지처럼 새겨졌다. 흉패 위에 순금으로 끈 모양으로 땋은 사슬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흉패 두 끝에 고리 두 개를 달고 흉패의 끝에 있는 고리 두 개 위에 금끈 두 개를 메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끈들의 다른 두 끝을 앞에 있는 에봇의 멜빵들에 붙어 있는 두 개의 금테에 메었다.
그리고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안쪽에 있는 그 가장자리 곧 흉패의 두 끝에 달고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두 개의 멜빵들 위 그 앞쪽 밑 곧 에봇의 띠 위에 그것이 연결된 가까이 달았다. 그리고 그 흉패의 고리들을 에봇의 고리들의 청색실과 꼰 끈으로 매어 에봇의 띠 위에 있도록 하여 그 흉패가 그 에봇 위에서 풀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순 청색실로 짜서 에봇의 겉옷을 만들었다. 그 겉옷의 가운데에 갑옷의 구멍처럼 구멍을 내어 그 구멍의 가장자리가 찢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꼰 석류들을 만들었다. 순금으로 방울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 방울들을 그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있는 석류들 사이에 달았다. 그 겉옷자락 가장자리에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교대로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섬기기 위함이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예복을 모시실로 짜서 만들고 모시 두건과 모시 터번과 꼰 모시실로 모시 바지들을 만들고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진홍색 실로 수노와 허리띠를 만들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순금으로 거룩한 관의 패를 만들어 그 위에 인장 반지를 새기는 글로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겼다. 그리고 그것을 청색끈으로 달아서 위에 있는 두건에 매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일이 끝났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그렇게 만들었다. 모세에게 성막 곧 천막과 그 모든 기구를 가져왔으니 걸쇠들과 널판지들과 빗장들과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 덮개와 무두질한 가죽 덮개와 칸막이 휘장과 증거궤와 운반체들과 속죄판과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열빵과 순금 등잔대와 정리된 등잔들과 그 모든 부품들과 등불을 위한 기름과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천막 입구를 위한 칸막이와 놋제단과 그 놋석쇠와 그 운반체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대야와 그 받침과 뜰의 휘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칸막이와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의 일을 위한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예복들과 그 제사장 아론을 위한 성소의 옷들과 제사장직을 수행하기 위한 그의 아들들의 옷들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일을 그대로 행하였다. 모세가 그 모든 일을 보니 보라, 그들이 그 성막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다. 모세가 그들을 축복하였다.